안녕하십니까. 신동아 대전방송뉴스 지우열입니다. 대전시는 대전시 인재개발원에서 공사, 공단, 출연기관 등 지방공공기관 임직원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혁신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. 이 워크숍은 민선 칠 기 이 년차를 맞아 조직의 효율성과 공공성 증대 등 조직 혁신을 위한 방향을 설정하고 실천 의지를 다지기 위해 마련됐습니다. 워크숍은 외부 강사 특강과 기관 내부 혁신 보고, 결의문 낭독, 시장 당부사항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 특강에 나선 곽채기 동국대 교수는 지방공기업 및 출연기관 혁신 방안을 주제로 현 지방공공기관의 상황 및 향후 혁신을 위해 나아가야 할 방향 등을 제시했습니다. 이어 공사, 공단 및 출연기관장이 내부 혁신 방안을 발표했으며, 결의문 낭독 시 공공기관의 새로운 혁신 의지를 다지는 구호판을 들어 보이는 퍼포먼스를 펼쳤습니다.